저희 콕뱅크 가입자 수가 천삼백만 명 넘었어요.
와!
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어?
야!
지금 천삼백만을 곱하기 삼이 될 수 있도록 국민 앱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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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홍보해 주시고, 우리가 이제 올해부터는 이천시하고 해서 제십일 회 이천 인삼 건강축제를 시월 삼십일일부터 왜 옷을 벗어?
예.
건강.
그 삼 일간 인삼 축제를 하기로 했어요.
시월 삼십일일. 딱, 어, 딱 그날이, 딱,
빼놨어요, 저희.
그날만 비어 있구나.
예, 예, 딱 좋다.
예.
나도 아직 사회 잘 못 구했어.
와! <laughs> 에이, 저희 쓰시죠? 계속 쓰시고.
첫 번째 하는 행사는 무료 행사를 잘 진행해 주신다고 소문을 돌아가고.
우와, 완전 홍남이 형님이, 완전 홍남이 형님이, 형님의 전략이잖아요.
야, 그 소문이, 그 소문이 맞았네. 아니, 무슨 소리예요?